두 번째, 예수님의 마음은 이것입니다. 그분은 비우셨습니다. 자, 원래 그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은요, 모든 면에서 무제한이십니다. 권리의 측면에서 하나님은 무제한이에요. 예수님은 권리의 측면에서 무제한이시죠. 능력에 있어서도 무제한이죠. 수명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무제한이에요. 다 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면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점이 분명해요. 그런데도 비우셨어요. 시대소망은 그분의 이런 모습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가장 낮은 곳에서도 만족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게 늘 못마땅하잖아요. 왜 이렇게 나는 낮은 위치에 있을까? 여러분, 그게 고민 아니에요? 나는 언제쯤 저 높은 곳, 저 펜트하우스에 언제 올라갈까? 나는 언제쯤 CEO나 회장이 될 수 있을까? 나는 언제쯤 스타가 될까? 나는 언제쯤 돈이 많아질까? 나는 언제쯤 더 잘생겨지고 예뻐질까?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상은 끊임없이 더 높은 자리, 더 큰 성취, 더 많은 권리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와는 정반대이셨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과 함께 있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다 비우셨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행복을 찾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의 권리를 위해 싸우지 않으셨다. 그분은 약해지거나 낙담하지 않으셨다. 지금 우리의 일상생활은 주님의 일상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자기 권리를 주장할 때가 너무 많아요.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가끔씩 그럴 때가 있잖아요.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으시겠지만, 내 자리야, 일어나. 내가 이 교회 처음 올 때부터 여긴 내 자리였어. 뭐 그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물론 익숙해져서 그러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싸우지 않으셨대요. 시대소망에는 우리 시대의 이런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이기심에서 비롯되지 않으며 개인의 이익을 위한 병적인 헌신은 참된 경건과는 거리가 멀다.
여러분, 만일 오늘 우리가 그렇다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진정한 변화가 이르지 않고 있는 것일 수 있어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우리도 실제로는 개인적인 유익을 먼저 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신앙은 병들어 있는 신앙이래요. 나의 권리, 나의 유익, 나의 이익을 먼저 구할 때 사실은 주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셨대요. 이 예수님의 일상생활의 모습이에요. 이런 우리의 현실을요, 나니아 연대기 보셨죠? 신학자 C.S. 루이스가 쓴 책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진리를 구한다면 결국 위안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나 위안 그 자체를 구한다면 위안도 진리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신앙은요, 자기의 위안을 먼저 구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일상에서 보여지는 진리가 먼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먼저이고요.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진리예요. 그래야 평안과 위로가 와요. 우리가 아무리 평안과 위로를 얻으려고 애를 써도 기도를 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어쩌면 우리가 먼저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일상생활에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세요. 우리는 먼저 예수라는 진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망하는 평안과 위로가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게 됩니다. 어느새 내 곁에 있을 거예요.